가요계의 오뚜기, 우리 이진 양의 makeover를 전적으로 책임져 주실 뷰티 마스터는 오늘은 누가 될까요? 네. <laughs>
오늘의 분량을 다 가져갈 주인공! 분량을 다 가져갈 주인공! 정경인 원장님이십니다.
당첨! 네, 정경인 원장님께서 이번에 뷰티 마스터를 자처하셨습니다. 이진 양의 어떤 점을 보고 좀 뷰티 마스터로 나서게 되셨나요?
제가 봤을 때는 이미지가 조금만 변하면은 훌륭한 가수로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이제 기존에 좀 눈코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그것만 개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이진 양의 뷰티 마스터 우리 정경인 원장님이 담당을 하게 됐는데, 변화에 앞서서 우리 스타 메이커 군단들이 사전 조사를 아주 철저히 실시했다고 합니다.
네.
몸의 구조나 체형, 그리고 치과 상태, 그리고 피부 등 현재 상태를 아주 꼼꼼하게 철저하게 분석했습니다.
정경인 원장님, 이 검진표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죠?
우선 제가 이제 얼굴 전체 모양을 보기 위해서 쓰리디 씨티를 촬영해서 봤는데 이제 광대 부분은 그렇게 막 그다지 크지가 않고요.
음.
그러니까 좀 약간 그 살만 빼면 좀 좋아질 타입이었고, 이제 하관이 좀 넓어가지고 그 부분을 이제 다듬는 걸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네. 씨티 촬영을 해서 분석을 또
그러게요.
그렇죠.
하는군요.
그러니까 실제 뼈가 있는 거랑 그다음에 이제 살이 그 바깥 부분에 싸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이제 차이를 이제 봐야 되니까요.
그리고